어, 여기네요. 여기 비룡리잿마마을. 음, 우측에도 이제 감밭, 어, 감나무 밭인데, 와, 여기는 어, 잠시 여기 한번 사진 좀 한번 찍고 가겠습니다. 아, 여기가 감나무 밭인데, 야, 역시 여기 상주 꽃감의 고장답습니다. 여기 보면 주위에 이 사방 다 둘러봐도 전부 다 감나무네요. 저 위쪽도 그렇고, 그리고 이, 이 밭은 좀 특이합니다. 이게 전부 다 보면 바위가 거의 바위가 반이고 이제 땅이 반이고 이런 식이네요. 돌이 더 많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흙보다가 이제 돌이 더 많은 밭 같습니다. 여기는 이래 장비로 이렇게 모아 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 바위를. 음, 아, 여도 그 바위를 이렇게 돌탑같이 둥근 바위로 이렇게 돌탑같이 쌓아놨네요. 어, 지금 비룡리 여기 마을 올라가는 길입니다. 올라가는 길인데 여기서 이렇게 바라봐도 지금 아직 마을까지는 더 올라가야 됩니다. 한참 올라가야 되는데, 아, 여기서 이렇게 바라봐도 앞에 전망이 참 좋은 그런 마을입니다. 어, 아무래도 더 올라가면은 전망이 더 좋겠죠.
저 갑장산 아래 마을로 이제 들어가는 길인데 이게 한 중간쯤 온 것 같습니다. 여기가 저 앞쪽에 입구 쪽에 이제 집이 한 채 있고, 음, 어, 지금 여기 마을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 여기가 비룡리 잿마마을이네요. 한 열다섯 가구 정도 될 것 같네요. 어, 가구 수는 이렇게 보면은 지금 큰 바위들이, 뭐 이런 바위는 장비가 하도 못 옮기겠네요. 어, 이런 바위는 그냥 자연적으로 그냥 그대로 놔둔 채로, 어, 이런 마을이 이제 형성이 된 것 같은데, 여기 지금 마을 입구 쪽에도 여기 보면 큰 바위가 하나 입구에 딱, 아마 그 입구에 거의 표지석 비슷하게 이제 입구에, 입구에 딱 자리를 잡고 있네요. 큰 바위가. 음, 여기는 한번 보자. 아, 여기가 이게 연자방아죠. 어, 여기 예전에 여기 연자방아가 있던 터인가 보네요. 연자방아 아시죠? 연자방아는 그 이게 뭐, 어, 뭐 소나 말이 이렇게 돌리면서 곡식을 빻은 그런, 어, 물레방아, 뭐 디딜방아 하고 같은 종류, 이제 그런 종류의 방아죠, 이게. 음, 어, 아마 낙동 쪽에서는 아마 제일 높은 산이 이제 갑장산인 걸로 알고 있는데, 와, 저기 보물이 하나 있습니다. <laughs> 여기 보면은 저거 예전 그 그랜저 자, 자가용인데 그랜저죠. 어, 여기서 보면 멀리서 보면 이제 그랜저 이 점 사라고 적혀 있는데, 우리도 우리가 어릴 때도 이제 저게 이제 부의 상징이던 그 자가용인데 갓그랜저라고 했죠. 그랜저 아마 초기에 처음 나왔을 때 아마 저런 디자인이었지 않나 싶은데, 음, 모과나무, 모과나무가 이렇게 한번, 모과나무가 이렇게 큰 성목이 있으면 참 멋있죠. 어, 이게 모과나무 꽃인데, 이게 모과나무 꽃이 참 이쁘네요. 어, 잎과 이렇게 올라져 갖고, 그리고 이게 모과나무의 이제 숲이가 이래 보면은 참 무늬가 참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마을 정감 가는 마을이네요. 여기도 보면 앞에 이런 참 자연석, 거대 자연석이 이 담 역할을 하고 있네요.
여기도 보면 앞에 이제 마당, 마당 집 옆으로 큰 바위가 한 몇 개가 있습니다. 음, 자연적인 이런, 그리고 여기, 여기는 집 마을 중앙 같은데 중앙에 이런, 이게 보면 참나무죠? 지금 참나무 한 그루가 이렇게 거목이 하나 마을 중앙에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집마다 이렇게 돌담이 이렇게 있고 돌담에 담쟁이가 이렇게 다 감싸고 있는, 참 저런 게 운치가 있죠. 이렇게 보면 아무래도 담쟁이가 돌담을 감싸면은 담도 잘 안 무너지죠. 이렇게 바위가 보면은 담 역할도 하네요. 어, 여기 보면 음, 이런 집집마다 이렇게 바위가 하나씩은 다 있는 것 같네요. 여기도 그렇고. <laughs> 음, 제일 전형적인 시골 그런 집 같은 그런 분위기네요, 여기가. 예전 벼 타자가던 탈곡기. <laughs> 여기도 집 옆으로 이렇게 큰 바위가 하나 있네요. 다 엄청나게 지소됩니다. 어, 지금 한두 마리가 아니고. 네. 지금은 뭐 여기 아무도 안 살고 있다고 하는데 지금 어떤지 궁금하기도 하네요. 거리는 뭐 그렇게 멀지 않네요. 요, 이 마을에서 지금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인데, 와, 여기 경사가 진짜 <gasps> 지금 이렇게 보이기에 이렇게 경사가 안, 화면으로 보기에는 경사가 별로 안 진 것 같은데 실제로 보면은 여기 경사가 엄청납니다. 이쪽은 방금 거기 잠시만요. 전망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여기 저 앞에가 탁 전망이 확 튀어져 있는 게 저 아래쪽은 이제 계곡이고, 계곡하고 여기하고는 어, 높이 차이가 한 백 미터 정도 될 것 같네요. 아, 지금 예전 집터가 있던 곳인데 여기가, 아, 이 집이 보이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전에 여기 집터가 있던 곳이 맞는가 보죠?
예, 예, 예.
아, 지금은 아무도 안 사시죠?
예, 집이 뭐 다 우리 집 없어요. 오래됐어요. 이 어째, 아, 어째, 예, 어째 알겠어요.
아, 제, 아, 제가 여기 요런데 이제 오지마을 좀 찾아다니고 있거든요.
아,
여기가 그러니까 비룡리로 들어가죠?
예, 예. 비룡리 잿마로 들어가요.
아, 맨 잼마긴 한데 이제 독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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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로 들어가고.
야, 이런 데가 있었구나.
안 올라가는 게 낫지 싶어요.
아, 그만 요 뒤에 차 좀 세워놓고 요 주위 좀 한번 둘러보고 그래 갈게요. 예, 고맙습니다. 어, 지금 저 위쪽에서 이제 다시 내려가는 길입니다. 어, 여기가 지금 잿마마을, 비룡리 잿마, 그리고 잿마 마을에서 또 여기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올라오니까 여기가 이제, 어, 지명이 이제 독골이라고 합니다. 어, 여기 예전에 이제 살던 집이 있네요. 어, 지금은 이제 폐가가 되었는데, 어, 거기 이제 우리, 어, 오지트레일 채널 여기 이제 구독자님께서, 어, 여기를 알려주셨어요. 어, 여기 가면 이제 폐가가 있다고. 어, 그래갖고 이제 찾아오게 됐는데, 이런 또 좋은 장소 아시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우리 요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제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위에 임도 만대까지 갔다 왔네.
어, 그것도 해도 돼. 경치 좋아요. 요, 요로, 요로 들어가보자, 요로.
어, 그거 좋네. 대나무가 엄청나네.
요, 요, 이거, 곡, 곡성은 저리 가라다 말이야.
야, 재실을 관리를 안 했구나.
네, 문중 재실인데, 이거 안 했어.
어. 야, 마당에 참 대나무 봐라. 아, 대나무가 엄청납니다, 지금.
졸로, 졸로, 졸로.
아, 아, 근데 그러니까 여기 문중 재실인데 이렇게 그동안 많이 방치했었구나.
엄청나게 방치됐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뼈대만 살아있는 그런 집이네. 아니, 재실인데 누구, 누가 사셨던 집인 것 같은데, 여기?
옛날에 우리가 살았지.
아, 여기 살았었구나.
예.
저 앞집은 뭔데, 그만?
그것도 살고.
야, 아니, 이게 지금 보면 집이 지금 뼈대는 그대로 살아있네.
살아있지.
이거 다 걷어내고 새로 수리해갖고 살아도 될 것 같은데?
살아도 되지.
<laughs>
무서워서 못 살지.
아니, 대나무, 대나무 때문에 지금. <laughs> 아니, 이게 대나무가 이게 번지기 시작하면은 장난이 아니거든, 이게.
한, 그러니까 이게 한 삼십 년 방치됐어.
어...
한 이십, 삼십 년 방치됐었어.
와, 오늘 여기 잿마마을에 왔는데요. 여기 독골이라는 곳인데, 아, 여기 예전 우리 그 학교 친구 집이었네요. 아, 참 이런 경우도 있네요. 나무로 해갖고 한옥 끝이 이렇게 잘. 보, 보통 재실은 또 잘 짓긴 하지.
옛날에는 멋지, 멋지지. 예, 잘 옛날에는 멋졌지.
어,
여기 이제 요 군불 떼고 이러면 방도 굉장히 따뜻하고.
그러니까, 아니, 이런데, 이런 위치에, 이런,
요, 요 아름들이 소나무 요 주고 있는데 옛날에.
그,
요, 요 옛날에 그 제사도 지냈던데 여기.
어,
산신령한테.
아니, 근데 지금 살으라 하면 무서워서 못, 사- 무서워서 못 살겠다.
무서워서 못 살. 뭐 나타난다니까?
그게 뭐라 하노, 또 재실이라 그러니까 더 무섭지. 그,
여기 아름들이 소나무가 죽어서 이제
아, 저게,
여기서 이제 옛날에 우리 엄마들이, 우리 엄마가 여기서 이제 그 보름에 이제 이거 빌고 이랬던데 좀 들어가가지고 이거 나무 여기
아, 그러니까 아니, 여기 대나무가 이게 굉장히 이거는 뒤편에 굵기가 엄청난데?
아, 이게 소나무였단 말이잖아.
그렇지. 그 이제 보름에 거기서 이제 그 소나무에 이제 제사도 지내고
아, 아,
물 떠놓고 이제 빌던데.
야, 소나무가 죽은 지가 참 오래된 것 같은데?
오래됐지.
그러니까 죽순 많이 올라오겠는데?
많이
아, 재실이 앞쪽은 좀 괜찮은데 뒤쪽은 많이 무너졌네.
좀 무너져서.
뒤쪽은 저 비가 좀 샜는가 보네. 저 임도가, 저 임도 그 어디, 어디까지 이어지는데, 이 임도는?
저 위에 그 아까 그, 그 요 있는 데 있지?
아니, 그, 아니, 능선 그 보니까 그 산불 감시차가 간다고 서 있던데.
어, 그까지
딱 만대기고 올라가는데 거기서 또 계속 이어진단 말이가?
이어지는데 이제 저 철도 공사 때문에 만든 거지 실질적으로.
아, 이 임도가?
예.
그럼 저기까지밖에 못 가는가?
그렇지, 그렇지.
음, 잘 돼 있네. 아, 예전에 여기도 이제, 여기도 이제 실거주하던 데가 이제 여기고, 이제 재실에서도 이제 거주를 하고.
여기 이제 우리 살은 데고. 여기, 여기
와, 여기는 거의 무너졌다.
이제 못 살지.
아, 뼈대는 아직 살아있는데 안쪽 벽이 무너졌으니까 얘는, 음, 곧, 곧 무너지겠다. 저게 저 정면에 보이는 게 저게 갑장산이잖아.
갑장산 정상
아, 가만히 있어봐. 저 갑장산이 구백 미터인가? 저게 해발?
팔백구십 미터인가 팔백사십 미터인가.
저게, 저게 내가 알기로는 낙동에서는 제일 높은 거로 알고 있는데.
그렇지. 속리산 다음으로 높지.
음, 그러고 여기도 아마 해발 조금 되지, 이게.
이거 한 오백 고지 될 거야 아마.
어. 야, 예전에 우리 친구가 뛰어놀던 폭포입니다. 뭐 조금 폭포라고 하기는 조금 작은데, 아, 그래도 여기 참 여기 다른 분들이 여기 안 살았으니까 여기 거의 독점이죠. 이런데.
폭포? 예, 폭포 한, 이, 한, 폭포 높이가
어디?
한 삼십 미터, 사십 미터 정도 될 거야.
갑장산에. 아, 이쪽으로 올라가면 그런,
백질바우?
아니, 그, 그쪽에 저, 가비네 집 있잖아. 빗골에서 그거 더 올라가면
그런 삼십 미터 폭포가 있다고?
있어. 어.
어,
그 무서워서 못 올라간다니까.
백질바우 말이가.
그 올라갔을 때, 그, 그게 굉장한데, 이- 이건 잽도 안 돼, 그 폭포가.
삼십 미터면은 엄청나게 높은 폭포지.
요, 여기서 저, 저, 니 차 있는 데만큼 될 거야. 저, 저,
여기가 지명이 독골.
폭포.
나는 처음에 독골 단지골 갈때 그렇게 우습더라고. <laughs> 왜 독골이고 단지골이고 뺐다.
독, 독, 독이란 말은 이제 혼자란 뜻이에요.
단, 단지골은 어디 우리 유곡에도 단지골이라는 데가 있긴
그,
그 유곡
한데.
그거 우리, 그거 우리 큰, 그
단지골 그겁니다.
아, 아 그래?
큰 집이잖아, 그것도 우리.
어, 골 있다.
그러니까 거기 우리 큰 집이라 그래.
어. <laughs>
단지골 독골 갈때 왜 그래 우습더나.
아,
양진당은 우리 이제 문중의 큰 집이고.
아니 이렇게 전국 다니다 보면 지명이 참 재미있고 참 특이한 지명이 많습니다.
아, 동네가 그래 왜 그래 이름을 그래 지어가지고 처음에는 그렇게 우습다고요.
예. 어, 여기 지금 다른 골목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또 능선 맞은편에 능선과 능선 사이에 또 빈집이, 예전 빈집이 또 한 채 있다고 합니다. 어, 지금 거기를 가고 있는데, 어, 여기도 지금 집은 비어져 있다고 하는데, 야, 여기 와서 느낀 점은 또 여기도 이 계곡 사이에 보면 큰 거대 바위가 참 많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와, 이거는 바위가 거의 뭐 천 톤은 될 것 같은 그런 바위입니다. 아, 잿마마을도 아랫마을도 굉장히 오지입니다. 제가 제 기준으로는. 근데 지금 거기서도 한참을 올라왔습니다. 지금 어, 이렇게 산길을 따라서 들어가는데 예전에 여기 이제 살았던 거죠. 아, 여기서 못 가나? 일단은 저 앞에 저 보면 이렇게 막아놨습니다. 막아놨는데 지금 잿마마을 위쪽에 예전 폐가가 있는 쪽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했는데, 와, 여기 찾는데 참 애를 먹었습니다. 어, 지금 이런데 뭐 주소 번지로 찾아올 수 있는 데는 아니라서 시골에 가면 이렇게 산으로 올라가는 길이 이제 여러 갈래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래갖고 저 반대편으로 다시 올라갔다가 또 아니라서 다시 내려왔다가 또 물어갖고 또 올라오고 해갖고 결국은 여기 도착을 했습니다. 아, 이런 곳에 예전 집이 있었네요. 어, 지금 보면은 지금 집이 아주 온전하게 잘 보존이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지붕도 그렇고 벽도 그렇고, 어, 예전 보면 뭐 은행나무, 그 다음에 호두나무, 뭐 모과나무 이렇게 있으면 여기 집터라 그러던데, 딱 보면 이렇게 이제 나무가 그 다 있네요. 세 가지가 다 있네요, 여기요. 어, 어, 여기 앞에는 여기는 창고 건물 같습니다. 음, 지금 보면 예전에 이런 식으로 돼 있는 집이 보통은 여기가 이제 외양간으로 쓰던 데죠. 어, 소를 키우던 외양간. 지금 보면 불을 뗀 흔적이 많은 거 보니까 여기도 이제 어, 여기 소를 키우고 여기 이제 아궁이에서 불을 떼던, 야, 여기도 대나무가 많다 보니까 이제 집 안에도 이렇게 대나무가 올라왔습니다. 음, 여기는, 여기도 방이었네요. 어, 어, 여기는 창고가 아니고 이제 좌측에 이제 외양간이고 여기 방이었던, 음, 여기도 집 앞에 이렇게 바위가, 음, 음, 아, 집 뒤편 풍경입니다. 저기가 지금 갑장산 정상이고, 어, 이렇게 쫙 내려오면서 감나무밭이 이렇게 이런 게 좋습니다. 이렇게 이런 장독이 아직 남아 있다는 게, 저런 이게 예전에 쓰던 멍석이죠. 지프로 짠 멍석인데 비를 맞고 해도 참 아직까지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네요. 어, 여기가 잿마 마을에서 지금 한 차로 산길을 따라 한, 한 일 킬로미터 정도를 올라왔습니다. 올라오니까 또 여기 새로운 그, 저 폐가 빈집이 한 채 있네요. 어, 여기 빈집은 뭐 그렇게 손상되지 않은 아주 상태는 아주 온전한 그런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네요. 어, 창고도 그렇고, 어, 우측 창고도 지붕은 조금 손상이 됐는데, 어, 벽지나 저런 거는 좀 그나마 유지가 되어 있는 그런 집입니다. 오늘은 여기 상주 낙동면의 비룡리 쪽에 이제 잿마마을에 와봤습니다. 어, 여기가 갑장산 아래 거기 한 해발 여기 육백 미터 정도 되는 그런 고지대에 있는 마을인데, 아, 여기 참 운치 있고 경관도 좋고 한 그런 마을입니다.